부담 갖지 말고 편하게 쉬어라.
쉬란 소리는 아닌데요. <laughs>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짜릿하고 연습을 해서 손을 들었습니다. <laughs>
안녕하세요, 선매니저입니다. 자, 동아마라톤 이 주를 남긴 시점에서 오늘도 우리 유진 코치님을 모셨습니다.
안녕하세요, 박유진 코치입니다. 저희 훈련은 잘 하고 계신가요?
아, 네. 알려주신 대로 잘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.
그거는 제가 이제 마라톤, 동아 마라톤이 끝나고 결과로 한번 확인해 볼게요.
어, <laughs> 엄청 부담스러운데. 저는 요즘 이제 훈련도 훈련인데 코스를 계속 보면서 나름대로 어, 어떻게 이제 페이스를 조절해야 되지? 이런 것들을 구상하고 있는 것 같아요.
사실 훈련 코스를 보고 마인드 컨트롤을 하는 것도 시합 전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 것 중 하나이고요.
네.
이번에 진행되는 동아 마라톤은 플래티넘 라벨을 획득하면서 세계 칠 대 대회에 등극을 했다고 하네요. 그래서 비용도 조금 올라가기도 했고 그만큼 수준 높은 경기 운영을 기대해 볼 수 있지 않나 싶어요.
맞습니다. 개인적으로 기대를 좀 많이 하고 있어요. 자, 요즘 훈련을 하면서 또 대회 코스를 많이 보고 있는데 보다 보니까 또 노트북 바탕화면에까지 설정을 하게 됐어요. 이 서울국제마라톤에 대한 코스, 어떤 포인트들이 있는지 그런 것들을 좀 알려줄 수 있을까요?
저희 그러면은 함께 보면서 <laughs>
네. 어, 일단 동아마라톤은 광화문 광장에서 출발하죠. 네, 출발해서 시청 그리고 숭례문 지나서 또 우리 가민 매장에 있는 디디피를 지나가죠. 그래서 청계천도 지나서 뭐 군자역 그리고 어린이들 공원. 그래서 이제 마지막에 잠실 종합운동장에서 골인을 하는 그런 코스로 되어 있죠.
저희가 서울 시내를 이렇게 돌아볼 수 있는 기회가 동아 마라톤이기 때문에 가능하지 않나 싶어요.
네.
서울 마라톤 대회는 코스가 완만한 걸로 유명한 코스인데 선수들도 기록이 잘 나오기로 조금 유명하죠. <laughs> 광화문 광장을 출발해서 시청을 돌아서 청계천 구간으로 진입을 하는데 이 구간이 가장 주의를 해야 되는 구간 중에 하나예요.
아, 그렇구나.
저희 도로도 좁아지기도 하고 노면이 고르지 못하기 때문에 저희가 착지에 조금 신경을 쓰는 게 중요한데요.
네.
바닥이 울퉁불퉁하기 때문에 조금 집중을 해서 달려주시는 게 중요해요.
저희가 청계천 구간을 지나면은 거의 완만한 코스로 진행되고 신설동 오거리, 동대문 구청, 군자역을 돌아서 어린이 대공원, 서울숲에 가까워지면서 저 멀리 잠실타워가 점점 가까워지는 게 보일 거예요.
네.
네, 잠실타워가 가까워지는 걸 보면서 달리시면은 조금 더 힘이 나지 않을까 싶어요.
어, 맞아. 네. 아, 맞아요.
<laughs>
딱 그 구간부터 힘이 생기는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 잠실대교를 지나는 구간에서는 이제 경기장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서 정신을 한 번 더 차리고 속도를 조금씩 올려서 마무리를 하는 게 중요합니다.
네. 네. 아, 맞습니다. 이때부터 힘이 나겠죠, 오히려.
네.
아.
사실 힘이 날 것 같지만 제일 힘든 구간이에요.
아.
<laughs> 속도를 올리지 않아도 굉장히 힘든 구간이기 때문에 마인드 컨트롤이 여기서 가장 중요하죠.
네네. 아, 네네네. 오, 상상하면서 보는데도 떨리는 것 같아요.
그리고 저희가 잠실 종합운동장 안으로 골인을 하기 때문에 잠실 종합운동장에 진입을 해서 운동장에 들어왔을 때 그 운동장이 확 넓어지는 그 광경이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짜릿하고 환희가 넘치는 구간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운동장에 들어가면은 삼백 미터 정도를 달려서 골인을 하게 되는데 그 구간에는 없던 힘도 생겨서 달려가게 되는 것 같아요.
네.
골인 지점에서 포토그래퍼님이 계시다 보니까 거기서 자세를 조금 멋지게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네네. 아, 중요하죠.
네.
네.
저는 춘천 마라톤 우승할 때 처음 우승을 하다 보니까 손을 제대로 들지 못하고 이렇게만 소심하게 들었던 기억이 나네요.
네. 네. 아.
<laughs> 그래서 두 번째 우승할 때는 연습을 해서 손을 들었습니다. <laughs>
어, 네, 본격적으로 이 주가 남았는데 앞으로 어떻게 준비를 하면 좋을지.
훈련을 잘 이어오셨다라고 하시면은 시합을 이 주 정도 남긴 시점에서는 훈련량을 서서히 줄여서 가시고 시합을 앞두고는 컨디션 유지에 조금 더 신경을 써주시면 좋아요. 제 선수 시절 같은 경우에는 일주일 정도 남기고는 훈련량을 줄여서 시합 이틀 전에는 풀 휴식을 하는 정도의 루틴을 가지고 있어요.
완전한 휴식을 취하는 거군요.
네.
어.
몸을 최대한 편안하게 해주시고 무리가 가지 않는 선에서 유지할 수 있는 운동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.
네네.
충분히 훈련을 잘 해오셨을 테니까 너무 부담을 가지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
부담 갖지 말고 편하게 쉬어라.
쉬란 소리는 아닌데요.
<laughs>
<laughs> 시합 때까지는 조금 집중을 해서 훈련에 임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네. 네. 그럼 대회 전날하고 대회 당일날 준비해야 될 건 어떤 게 있을까요?
대회 전날에는 되도록 기름진 음식이나 매운 음식들을 제외하시고 탄수화물 위주로 섭취를 해주시는 게 좋고요.
네.
잠은 되도록 푹 주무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.
아, 네네.
대회 당일날에는 저는 되도록이면 세네 시간 전에는 일어나서 스트레칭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하고 식사를 먼저 해요. 밥을 드시는 경우도 있고 죽을 드시는 경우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, 저 같은 경우는 밥이나 죽은 소화가 조금 잘 안 되는 편이라 가볍게 카스테라 정도, 그리고 가벼운 초콜릿 몇 개 정도 먹고 시합에 임하는 것 같아요.
네. 음. 네네네. 빵. 아,
그리고 대회날 사람이 많기 때문에 저희가 짐 보관하는데 어려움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조금 더 일찍 가서 얼른 짐을 보관한 다음에 조금 휴식을 하다가 시합에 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
저희가 시합을 뛰기 위해서 오늘 입고 뛸 유니폼에 배번을 달아야 되는데, 그 배번을 전날 미리 달아 오시면 좋고, 그게 부득이하게 안 되신다고 하시면은 저희가 일찍 도착해서 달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아, 맞습니다. 이거 중요한 것 같아요. 당일날 이제 경기장에서 부랴부랴 그거 하다가 시간을 많이 빼앗기는데 사실 전날에 해놓는 게 제일 좋죠.
그리고 저희가 화장실이 가는 게 가장 중요한 문제인데 네. 조금 일찍 오는 이유도 그 중에 하나고요. 되도록이면은 화장실은 갈 수 있을 때 미리미리 다녀오시는 게 좋습니다. 특히 메이저 대회는 사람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네. 되도록이면은 미리미리 화장실을 다녀오시는 걸 권장드립니다.
어, 삼월 십구일이면 그때도 아직 추울 때인데 복장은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?
시합장에 이동을 할 때는 바지도 잘 챙겨 입으시고 따뜻하게 입고 이동을 하시는 게 좋고요.
네.
날씨가 너무 춥지만 탈의를 하고 나신 뒤에는 싱글렛을 입기 때문에 체온이 떨어질 수 있어서 그 비닐옷을 입고 대기를 하시다가 출발하셔서 체온이 올라가시면 그때 벗으시면 됩니다. 모든 게 다 준비가 되셨다라고 하시면은 시합에 이제 집중을 하고 임해주는 게 제일 중요한데, 페이스를 잘 체크하면서 나만의 페이스에 흔들리지 않게 달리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.
네.
페이스가 맞는 사람과 같이 함께 달리는 것도 추천드립니다.
주변에 이제 뛰는 사람 중에서 네, 페이스가 다 비슷하면.
네, 뛰는 사람이 워낙 많기 때문에 함께 달릴 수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거든요.
네. 네네.
근데 그 안에서도 페이스가 오버되지 않게끔 달리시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.
음. 아, 네. 코치님 덕분에 한 달 동안 훈련을 잘 해왔고, 어, 남은 이 주도 잘 준비해서 대회날 좋은 성과를 내보겠습니다.
마라톤은 아무리 빠르게 가더라도 완주하지 못하면 의미가 없기 때문에 페이스 조절 잘 하시고 마라톤 꼭 무사하게 완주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마라톤을 뛰는 동안에 멈추고 싶은 순간들이 많이 있겠지만 그걸 잘 이겨내신다면 엄청난 완주의 기쁨을 느낄 수 있으실 겁니다.
어, 여러분들도 그 기쁨을 같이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대회날 만나요. 안녕!